안녕하세요. 오늘은 탐방 자료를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웹케시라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제가 관심 종목에 올려놓고 늘 지켜보는 기업입니다. 탐방을 잡았다가 코로나 재확산 이슈 때문에 탐방은 취소가 되고 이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이런 형식으로 진행을 한 건 처음이었고요. 담당자와 인터넷으로 이 대화하고 질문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회사의 분위기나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기에는 분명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또 이 온라인으로 하는 것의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웹케시와 관련해서 너무 자잘한 디테일보다는 큰 그림과 흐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사 소개 자료의 제목만 보셔도 웹케시가 어떤 일을 하는지 대충 감이 옵니다. 여기에 We change the way of banking 이렇게 나오죠. 뱅킹의 방향, 방법을 바꾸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웹케시라는 기업이 뱅킹, 핀테크, 금융 이쪽에서 어떤 플랫폼을 제공을 하나 보다. 이렇게 대충 생각을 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몇 페이지 내려가면 이 연혁이 나오는데 저는 늘 강조드리지만 어떤 회사를 보실 때는 반드시 연혁을 먼저 보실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연혁만 잘 보셔도 이 기업이 어떻게 성장을 해왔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이런 큰 부분들은 대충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웹케시도 이렇게 보면 이런 국내 최초라는 단어도 많이 나오고 자동 수납 관리 서비스, 기업 인터넷 뱅킹, 금융 오픈 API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에 중견, 대기업용, 중소기업용, 지방정부용, 소기업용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이 정도만 보시면 얘네들이 뱅킹이나 핀테크와 관련해서 이런 중견, 대기업, 중소기업 이런 애들을 대상으로 어떤 사업을 하고 있구나. 대충 감이 오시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두 개의 표현이 나오는데 the first and the only라고 나오죠. 처음이자 유일한 이라고 나옵니다. 어떤 한 기업에 있어서 이런 표현들, 처음, 1위 혹은 유일한 이런 부분들은 저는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웹케시 여기까지만 봐도 매력이 있을 것 같네, 이 정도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웹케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음 키워드는 여기에 쓰여 있는 B2B입니다.
웹케시는 지금 사업을 하는데 그 대상이 개인이 아니라 사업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 소개 자료에 보시면 기업 핀테크 플랫폼과 개인 핀테크 플랫폼 해서 이렇게 설명을 나눠뒀는데, 여기에 나온 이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토스 이런 삼성페이는 저나 이 시청자분들 같은 이 개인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죠. 그런데 이 웹케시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개인들은 쓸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기업만 상대를 하고요. 얘네들의 서비스를 쓰는 개인이라 한다면 그 개인은 분명히 개인 사업자로서 사업자 번호를 가지고 있는 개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라고 볼 수는 없죠. 사업자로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웹케시가 정확하게 무엇을 하는지 좀 알아야겠죠. 플랫폼이라는 것은 어떤 두 개를 연결시켜 준다는 건데, 위에서 웹케시의 고객은 사업자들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그 사업자들을 누구랑 연결시켜 주느냐 이건데, 금융기관입니다. 여기 이렇게 나오죠. 은행, 카드, 증권사, 보험사, 해외은행 뭐 이렇게 나오죠. 개인들도 금융기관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업무 처리를 하죠. 그러니까 기업들은 그보다 훨씬 많은 양의 업무를 처리한다고 볼 수 있을 텐데, 기업들이 편하고 빠르게 그리고 안전하게 그런 거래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을 제공을 해주는 게 웹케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웹케시 플랫폼에 연결이 되어 있는 국내 금융기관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이게 웹케시가 가지는 경쟁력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웹케시의 경쟁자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기업에 연결되어 있는 금융기관이 예를 들어 이것의 절반이다 하면은 당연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웹케시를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웹케시가 이렇게 많은 금융기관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은 분명히 웹케시가 내세울 수 있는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여기서 웹케시의 제품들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 인하우스뱅크, 브랜치, SERP, 경리나라, 이게 웹케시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혹은 솔루션의 이름들입니다. 여기에 이제 뭐 자세하게 나와 있죠. 누구를 타겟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시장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그 시장 안에서 지금 현재 그 시장 점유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직 보면은 13%, 15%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면 충분히 더 지금 웹케시가 먹을 수 있는 시장 규모는 많이 남아 있다, 이렇게 대충 파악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림으로 자세하게 표현을 해뒀는데 이 웹케시 솔루션 네 가지 솔루션이 어떠한 고객들을 상대로 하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들은 이 소기업 수치입니다. 중견기업, 대기업 수치이고 공공초대기업 수치입니다. 웹케시라는 기업을 분석할 때 가장 편리한 점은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얼마만큼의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지 대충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러한 기업들 수치 수는 웹캐시가 아니라 통계청이나 이런 데서도 발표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개인 투자자들이 시간을 조금만 쏟는다면 파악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웹캐시가 앞으로 얼마큼 더 성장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멈추고 미래를 한번 그려볼까요? 꼭 전문 투자자가 아니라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시면 이 웹캐시가 하는 사업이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지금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비대면화가 되어가고 있고 모든 것이 전자화되고 이런 소프트웨어를 많이 쓰는 그러한 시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웹캐시는 지금 그런 흐름에 굉장히 잘 맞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죠. 이게 지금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이런 소프트웨어를 쓰고 전자화된 것들을 쓰는 그러한 흐름으로 갈 것이지 반대 방향으로 갈 확률은 높지 않죠. 갑자기 전자화된 것들을 버리고 종이를 쓴다든지 인터넷 뱅킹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은행을 직접 찾아간다든지 이제 이런 흐름은 사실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의 수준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 기업은 큰 문제가 없는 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확률이 있겠다. 이 정도의 결론은 내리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재무적인 부분을 잠깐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중요한 것들만 좀 보겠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영업이익, 놀라운 수준이죠, 사실. 네. 그리고 이 부채 비율 한번 보십시오. 2017년에 100%였던 거를 지금 거의 10% 중반대로 끌어내렸습니다. 굉장히 지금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ROE 나오죠. 19%, 20% 나오고 영업이익률 20% 나온다. 그냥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굉장히 부채 비율도 낮은데 영업이익도 잘 나오는 그런 안정적인 기업이구나. 그런 와중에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네. 이 정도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재무적으로 봤을 때 매력적인 기업이죠.
그리고 지금 웹케시가 하고 있는 사업의 특성이 이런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웹케시의 고객사들이 갑자기 이 소프트웨어를 바꿀 확률은 사실 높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 추이가 꺾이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사실 이러한 이익이나 이러한 부채 비율, 이거는 계속해서 한동안 유지가 될 수 있겠다. 대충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기업들은 지금 당장 매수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냥 안 사면 그만이지만 언젠가 어떠한 이유로 주가가 만약에 폭락을 했을 때 반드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때 가서 생각하면 늦고요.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이 회사 계속해서 팔로우 하면서 보시다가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때 이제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포트에 이 종목을 채워두는 그런 전략을 펴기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늘 마지막 질문은 제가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웹케시와 관련해서 제가 생각하는 두 개의 리스크는 첫 번째 확장성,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쟁자입니다. 물론 담당자분도 이 두 개에 대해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고 계신 것 같고요. 이 확장성이라는 거는 지금 웹케시가 하고 있는 이런 솔루션들이 타겟으로 하는 대상들이 사실 정해져 있죠. 이 수치가 매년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시장 사이즈가 정해져 있다는 그러한 리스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지금 이 기업들이 웹케시의 솔루션을 쓰는 비율이 아직까지는 낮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생각해야 되는 리스크는 아니겠지만 점점 많은 기업들이 이 웹케시의 솔루션을 쓰기 시작하면 반드시 언젠가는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경쟁자에 대한 부분인데 담당자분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자신감이 있어요. 지금 웹케시가 하고 있는 이 솔루션에서 사실 딱히 눈여겨봐야 되는 경쟁자는 없다. 지금 이런 입장입니다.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지금까지의 얘기고요. 언제라도 경쟁자는 생길 수 있다는 확률은 좀 열어둬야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 웹케시가 하고 있는 이러한 사업 특성들을 보면 신규 진입이 사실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게 지금 웹케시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이유이지 않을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보셔도 이 웹캐시에 대한 큰 그림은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투자자분들께서 각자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기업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있고요. 지금 주가는 조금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라도 좋은 가격이 온다 하면 충분히 들어갈 만한 기업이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